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 오늘은 QM6 가솔린 2륜의 알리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QM6 가솔린입니다. 2018년시 2017년 9월 휘발유 오토 흰색에 61,000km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 전면부, 옆면, 후측면, 뒷면입니다. 자, 운전석 시트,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시트, 핸들. 자, 키로수는 61,000km입니다. 운전석 조수석 S링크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스타트 버튼, 내비, 후방, 룸미러 하이패스, 뒷좌석 송풍구, 트렁크 방향이고요. 블랙박스 2채널, 룸미러 하이패스, 엔진룸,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QM6 가솔린 2륜의 알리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입차싸게사기 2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합 표창장 수여받았습니다. 100% 신매물 판매와 성률오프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ww.수입차싸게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맺은 인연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할부 차량매입, 저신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고요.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치오토월드 211호 수입차싸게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리츠 화재 보험 61,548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단순 교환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QM6 가솔린 2륜의 알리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걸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 있고요. 여기서 한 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여기서 한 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QM6 4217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싸게사기 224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싸게사기 224는 1년 365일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QM6 가솔린 2륜의 알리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